이곳에는 악령들이 있다. 이백 년 전 구시대 신들이 몰락한 그날, 악령들은 기어들어와 그 자리를 차지했다. 도스토예프스키는 그 악령들을 보았다. 그들이 어떻게 사람들을 현혹하고 서로 죽이게 만드는지 보았다. 마치 돼지떼들이 악령 들려 물에 뛰어들듯 남들과 자기 자신을 파멸로 몰고 가는 것을 보았다. 그리고 그 이후로도 지금까지도 그 악령들은 남아있다. 이념이 광기에 물들고 사람보다 다른 가치를 우선시할 때 역사 속에는 항상 참사가 있어왔다. 사상이 사람을 위해 존재하지 사람이 사상을 위해 존재하는 게 아님에도 기꺼이 이데올로기 앞에 무릎 꿇고 악령의 노예가 되길 자청하며 무고한 이들을 물어뜯기에 바쁘다. 이곳에는 사람들이 없다. 더 이상 타인을 나와 동등한 인격체로 생각을 하고 감정을 느끼는 존재로 보지 않는다. 그저 자신이 섬기는 악령을 섬기지 않는다면 죽어 마땅한 쓰레기로 치부할 뿐이다. 그것이 가족이건 친구건 상관없이. 그렇게 오늘도 진보와 보수는, 남자와 여자가, 청년과 중년이 서로 죽고 죽이며 함께 물로 뛰어든다. 악령이 지배하며 사람의 가치가 뒷전시되는 이곳은 가장 낮은 출산율과 가장 높은 자살률이 공존하는 땅이다. 이데올로기에 가려 인간은 이제 설 자리가 없다. 이 책의 인물들 역시 이데올로기의 개가 되어 남들을 물어뜯다가 죽어간다. 그 악령으로 인해 이들은 자살하거나 살해당한다. 어쩌면 지금 바로잡지 못한다면, 당장 이 악령들을 떨쳐버리지 않는다면 이것이 우리의 앞날이 될지도 모른다.